안녕하세요. 재활교재 대출센터 추추맘입니다. 이번 저희 장난감은 학습과 놀이를 동시에 하기 위한 요미몬을 준비했어요. 오늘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생아들도 할 수 있는 요미몬 플레이돌부터 시작해볼게요. 열어보면 짜잔! 귀여운 요미몬이 들어가 있어요. 요미몬 설명서를 보시면 어떤 노래들이 있는지 적혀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미몬 플레이돌은 리모컨이 있기 때문에 먼 거리에서도 원격 조정이 가능해서 좋아요. 그리고 핵심적인 요미몬 플레이돌은 수유등과 백색 소음 기계를 동시에 가지고 있으면서 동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전연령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C타입으로 충전하고 말랑말랑한 요미몬의 전원을 켜주면 됩니다. 꾹!
One little, two little, three little Indians.
플레이돌의 리모컨 성능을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리모컨 사용해보세요.
멍청한 원숭이 왕. 숲속 동물나라에
한번 해당 노래를 들어볼까요? 뚱뚱한 주전자 197번 197번 하고 OK 누르시면
안녕? 너희들 혹시 따뜻한 물이 필요해?
뚱뚱한 주전자.
그럼 내가
이 제품은 요미몬의 멀티보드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저희가 구성품을 추가로 더 구매한 부분이 있고요. 한번 열어보시면 글자 공부, 한글 공부, 숫자 공부하기 좋은 놀잇감입니다. 전원을 켜보시면 따라 그리기 패드처럼 화면을 쓰고 지울 수가 있어요. 하트! 잘 보이시나요? 누르시면 쓱싹쓱싹 소리와 함께 지워집니다. 이 따라 그리기가 다른 장난감과 조금 차별점이 있는 부분은 카드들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한글 카드, 영어 카드, 숫자 카드, 그림 카드들이 동봉되어 있고 각 카드들에는 따라 쓸 수 있는 점선 부분과 양면으로 되어 있는 다른 활동지가 들어가 있어요. 자, 한번 따라 써보겠습니다. 구멍에 쏙 집어넣으면
기역, 가방. 글자의 획을 순서에 맞게 펜으로 그려보세요.
그러면 아이와 함께 쓱쓱 기억을 만들 수 있어요. 다른 카드도 꺼내볼까요? 영어 카드나 숫자 카드는 다른 곳에서도 많이 보는 거지만 그림 카드가 있다는 점. 그림 카드도 양면으로 되어 있고 25장이 있습니다. 보시면 그림을 따라 그릴 수 있는 숫자와 함께 그림을 점차적으로 쌓아 올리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오리, 짝,
오리 모양의 그림을 그려보세요. 아래 순서대로 따라 그리다 보면 오리 그림이 완성됩니다.
아이가 혼자서 할 수 있어요. 표본이 되는 모양을 따라 한번 그려볼게요. 1번을 따라 그리고 2번을 따라 그려보겠습니다. 눈도 그리면 2번이 완성, 3번은 네, 날개네요. 이렇게 완성할 수 있어요. 그림 카드는 그림을 따라 그리는 거 말고도 다른 활동지도 있습니다. 틀린 그림 찾기 한번 해볼까요? 명절에 하기 좋은 장난감으로
위아래로 똑같아 보이는 두 개의 그림에서 모두 세 군데 서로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펜으로 다른 부분에 표시를 해보세요.
선생님 찾았다! 자, 여기 미역이 틀렸고, 이야, 사과도 틀렸네요. 또 뭐가 있지요? 물거품도 틀렸어요. 우와, 세 개 다 찾았다! 따라 그리기 36종이 있는데 안에 열어보시면 다른 것과 다르게 그림이 아닌 필름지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필름지로 되어 있는 형태들이 따라 그리는 것이나 아니면 미로 찾기나 그림 그리기나 틀린 그림 찾기와 같이 소소하게 재밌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안쪽에 넣는 것이 아닌 위쪽에 올려주시면 보입니다. 띵띵띠리링 띵띵 띠리리링 띵띵 띠리리링 미디어 매체 없이 종이와 불편한 연필, 사인펜, 색연필 없이 멀티보드 하나만 있어도 명절, 여행, 비행기 안, 자동차 안에서 재밌게 놀 수 있게 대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재밌어요. 끝! 요미몬의 핵심 아이템 요미몬 키즈탭 프로입니다. 옆면 측면 쪽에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을 켜주시면 바로 자동으로 켜집니다.
안녕 친구들, 요미몬이야.
그리고 아이들이 앉아서 책상에서 볼 수 있도록 손을 놓아도 혼자서 잘 쓴다는 점, 이 점도 잘 만든 지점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노래방, 영어 chant, 영어 동화, 동화, 동요, 배움터, 이미지 박스, 오디오 박스, 다양한 설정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오늘 해볼 거 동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계 명작 동화, 아이가 좋아하는 동화를 찾아서 누르면 바로 즉시 재생됩니다.
거지의 눈물.
듣고 싶은 걸 듣고 화면에 꺼주시면 화면이 안 나와도 소리가 나옵니다.
Became a spider.
손잡이도 있기 때문에 아이가 라디오처럼 들고 다닐 수도 있고요.
Arachne has the best living skills.
이 놀잇감의 핵심적인 기능 중에 하나인 노래방을 가보겠습니다. 노래방을 위한 마이크도 들어가 있어요. 마이크는 총 2개가 들어가 있으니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하셔도 되고 흥이 많으신 어머님 아버님이 하셔도 좋습니다. 마이크 꼽는 옥스선은 이쪽에 있고요. 자, 선생님과 함께 노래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중국어 노래방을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let's go!
중국 아니야?
1, 2, 3! <laughs> 야! 선생님도 마이크 드셔야죠.
나하야 할머니가 신발이 잘잘잘.
<laughs>
마이크 성능이 너무 좋아요.
잘잘잘. 에코가.
잘잘잘. <laughs> 이게 마이크가 매우 좋다는 점.
아, 진짜 너무 좋다, 마이크.
할머니 집 가서 할머니 앞에서 뽐내고 세뱃돈 받으면 됩니다.
대박이다. 너무 좋은데?
짤짤짤!
창원시재활교재대출센터 추추맘이었습니다. 끝!